네, 주간문화관광입니다. 이번 주는 공예창작지원센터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역 작가 창작 연구 지원 사업을 공모할 예정입니다. 지역의 공예 자원을 연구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공예창작지원센터에서는 이 사업을 통해서 김해시의 공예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지역 공예가들의 역량을 강화시키면서 김해시 공예문화 사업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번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모 시에 대상은 부산시와 김해 지역의 공예가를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할 예정이며, 공모 내용은 지역 특화 공예품 개발 지원, 지역 작가 작품 유통 홍보 지원, 도예 명장 기술 전수 멘티, 국제공예 마스터 클래스 멘티, 총 4개 부분으로 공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모 기간은 아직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진 않았으나 3월 중 이제 준비해서 공모를 할 예정입니다. 이제 부산과 김해 작가분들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또 방송을 보시고 있는 여러분 주변에도 멋진 작가님들이 있으시면 꼭 이 소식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전해드렸던 소식입니다. 또 달이 바뀌었으니까 한 번 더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준비했는데요. 김해문화관광재단 관광본부에서 진행한 사업입니다. 한국관광공사와 공사 2025년 국내 활성화를 위해서, 여행 활성화죠. 여행 분위기 조성에 맞춰서 지역 관광 소비 확대 일환으로 관광본부 소속 세계 사업장의 할인 혜택을 제공을 합니다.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김해 가야테마파크, 김해 낙동강 레일파크, 김해 천문대 세 곳이며 또 3월 한 달간 사업장별로 할인가가 적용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사업장별 누리집을 확인해 보시면 상세한 내용이 나와 있을 겁니다. 또 여행 가기 좋은 날인 3월 되었으니까 가족과 연인들 손 꼭 붙잡고 멀리 가실 필요 있겠습니까? 돌아보면 바로 관광지인 김해이죠. 이곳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김해 천문대 소식인데요. 저희 앞전에 관광특집 핫스팟에서도 이제 소개했었던 내용인데, 명월에서 천문 관측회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김해 천문대에서 지역민 찾아가는 관측회를 진행을 합니다. 3월 중에 진행 예정이고 김해시 관내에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마 뭐 선정은 아마 오늘까지인 걸로 제가 뭐 아까 확인을 했었는데, 시간은 저녁 7시에서 7시 30분 목성, 화성 등 이제 겨울철 별자리 해설을 진행을 할 거고요. 또 7시 30분에서 9시까지는 목성 및 화성, 달을 보는 천체 관측이 이루어집니다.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이제 주민들을 위해서 천문학 교육과 체험 기회를 제공을 하고 이번 소통을 통해서 천문대의 역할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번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